감자밭에 왔습니다. 울창하죠? 내일 감자를 캐기 전에 위에 순을 미리 잘라주러 왔습니다. 어제 절반 정도는 순을 잘랐어요. 오늘은 남은 작업을 합니다. 그저께 비가 왔는데 아직도 땅이 촉촉합니다. 아날로그 방식으로 감자순을 잘라봅니다. 감자는 기계로 수확하는데 순이 걸리지 않게 제거해줍니다. 처음에는 또각또각 자르는 게 꽃꽂이 하는 것 같고 재밌었어요. 나중에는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그냥 잡아 뜯었습니다. 메인 작업은 제초기로 감자 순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감자밭에는 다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풀을 먹는 멍멍이도 있습니다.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지만 이날 뱀도 보고 개구리도 봤습니다. 뭔가 삶의 터전을 파괴하는 기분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미리 대피령 같은 걸 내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난데없이 카메라 앞에서 빵이가 뒤태 자랑을 합니다. 사실은 줄이 걸려서 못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줄이 풀리니 쿨하게 갈 길 가버리네요. 감자밭의 대왕잡초를 제거하라는 미션을 받았습니다. 제초기로 깎기 어려운 두껍고 큰 잡초를 손으로 뽑아둡니다. 감자밭인데 감자보다 키가 더 큰 이름 모를 풀들. 오전 내내 일했더니 신발이 머드팩을 했습니다. 이제 감자순은 얼추 제거했습니다. 빵이가 의자에 앉고 싶다고 칭얼댑니다. 이미 흙투성이인 바지라 빵이의 의자가 되어주기로 합니다. 오늘 작업의 메인 주인공, 감자 수확기가 등장했습니다. 뒤에 노란색 기계가 수확기입니다. 트랙터에 달았어요. 테스트할 겸 수월한 내일 작업을 위해 앞줄을 수확할 계획입니다.
먼저 두둑의 비닐을 벗겨줍니다. 얼추 비닐이 벗겨졌다면 이제 수확기를 투입합니다. 트랙터에 연결해서 작동하는 수확기라니 신기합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 마냥 감자를 쏟아냅니다. 구경만 할 땐 좋았는데 이제 주워야 할 시간입니다. 손으로 캐는 것보단 덜하지만 감자 줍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해가 산 너머에 빼꼼 보입니다. 오늘은 일꾼도 불렀으니 미리 준비를 해놓습니다. 수확기로 미리 감자도 캐둡니다. 오늘 수확을 도와줄 용병 열 명입니다. 준비해둔 커피와 물을 마시면서 전의를 다집니다. 첫 번째 작업은 비닐 벗기기. 꼭 바다 위에서 그물을 건져 올리는 것 같습니다. 한 줄당 백삼십 미터의 비닐을 마흔일곱 줄 벗겨야 합니다. 비닐을 벗겨놓은 곳은 기계로 감자를 수확해둡니다. 작업반장님이 눈높이 설명을 해주십니다. 백 그램을 기준으로 큰 것과 작은 것을 선별하며 수확합니다. 백 그램 정도 되는 감자는 왕특란이나 오리알 정도의 크기입니다. 다들 지시사항을 숙지하고 한 줄씩 감자밭으로 투입합니다. 땅에서 갓 캔 감자 겉에는 흰색의 몽글몽글한 것이 묻어 있습니다. 꼭 곰팡이같이 문지르면 없어지는데 이건 감자가 표면에 머금은 수분입니다. 수분이 너무 많으면 썩는데 이 정도의 수분이 딱 좋은 상태라고 합니다. 감자를 수확하고 선별해서 담는 작업의 반복입니다. 포크레인으로 중간중간 큰 자루를 가까이로 옮겨줍니다. 선별해서 담기만 하는 사람, 자루까지 나르기만 하는 사람, 나름의 업무 분장이 되어 있습니다. 감자 자루는 조금만 차면 포크레인이 아니면 옮길 수가 없습니다. 자루에는 육백 킬로그램 정도까지 감자를 담을 수 있습니다. 농심 공장에 가서 미래의 수미칩이 될 감자들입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다시 일을 시작합니다. 꽉 찬 자루도 점점 많아집니다. 포크레인으로 슝 들어서 한켠에 옮겨둡니다. 총 열 명이 왔는데 한 명이 컨디션이 좋지 않아 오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름철 작업 시에는 일사병이나 탈수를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는 마을 이웃팀입니다. 동네 아버님과 형수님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용병팀보다 속도는 느리지만 일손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오후에는 다같이 감자 줍기에 동참했습니다. 큰 감자, 작은 감자 나누어 담아놓으면 달자가 날라줍니다. 감자밭 수확량은 약 십팔 톤, 삼십 자루 정도 나왔습니다. 오후 다섯 시가 넘어서 큰 감자자루 스물네 개를 먼저 보냈습니다. 햇감자는 하지 무렵에 캔다고 합니다. 하지는 일 년 중 가장 낮이 긴 날입니다. 어쩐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어두워지기는커녕 바닥에 감자만 잘 보였습니다. 막판에 체력도 시간도 달려서 줍지 못한 감자가 있습니다. 동네팀 지인분들에게 감자밭 무료 오픈했어요. 저도 나눔할 감자를 조금 챙겨두었습니다. 사무실에도 가져가서 나눔을 조금 했습니다. 직접 만든 수미감자전으로 마무리할게요. 안녕.